엄마 찾아 삼만리, 엄마 찾아 삼만리. 아, 곰순이 잘 지냈어? 곰순이 잘 지냈어요.
어, 토실토실해졌,
신나버렸어. 신나버렸어. 아, 가자. 엄마 찾아 삼만리, 엄마 찾아 삼만리, 엄마 찾아. 길복이는 말하지 않아도 자기 엄마가 어디 사는지 알아요. 쏙 지금 들어갔어. 엄마 집 사러 가자. 엄마 어딨어? 곰순이 엄마예요. 아, 그거 아니지. 길복이 엄마 곰순이에요. 너무너무 귀엽죠? 곰순이 잘 지냈어? 곰순이 잘 지냈어요.
어, 토실토실해졌어요.
잘 지냈어요.
토실토실해졌어요.
오늘 산책할까요? 오늘 산책해?
갈까?
오늘 산책할까요? 산책하러 갈까요? 족보를 오늘 소개하네. 여기 길복이 삼촌 곰탱이입니다. 곰탱이 잘 지냈어? 곰탱이는 노견이라 좀 많이 아파요.
살이 많이 빠졌네.
응.
그지?
곰탱이, 곰탱이도 산책하러 가자. 우리 왔으니까. 아, 똥 다, 다 치우고 좀 기다려. 저건 아주 신났어, 지 혼자. 기다려, 기다려, 곰순아. 아유, 산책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 응, 마음 급해.
알았어요.
기다려, 기다려.
알았어, 알았어.
응, 알았슈.
알았어요.
길복이 신나요? 곰순이는 <laughs> 목장갑까지 만반의 준비를 하는구나. 곰순이가 힘이 엄청 세거든요.
<laughs> 어디로 갈까?
가자, 다 같이. 우리 그 시바 만나러 갈까? 옆집게 만나러 갑시다. 우리 길복이네 족보가 출발하네요. 다 같이. 응. 우리 길복이 삼촌 곰탱이. 어머 어머 어머, 왜 저러니 진짜. <laughs>
왜 이렇게 신났냐? 왼쪽 안으로 들어갈까? 아, 시바 만나러 간다 그지?
어, 만날까 말까. 걔도 거의 묶여있는 것 같던데. 잠깐 보러 가자. 강아지들 좋아하던데.
아, 또 지 엄마라고 저런다.
곰순이는 그런 건 없어.
길복이랑 친한 개예요. 올 때마다 놀아요, 저렇게. 둘이 신났죠? 신나버렸어. 애들 다시 <laughs> 묶어놓고 길복이 목욕되게 좀. 님은 집으로 돌아가셔야 되니깐요. 어딜 가려고? 어?
예쁘가 일로 와.
<laughs> 저 하네스 편하지?
응.
제압하기가 아주 좋아. 으아, 왜요? 저한테 왜 이래요?
봐봐. 일번 봐봐. 일로.
대충 이렇게 하고 집 가서 온수로 해야지 뭐. 따라! 됩니다.
팽이순이 안녕.
우리 또 올게, 내일.
대박, 쟤 웃는 거.
길복아, 우리 내일 올게. 아, 길복이래. 계속 바꿔 불러. 순아, 곰순이, 내일 올게.
길복이 여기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. 그리 올 거야. 헛. 어, 뭐 안 줬어요? 응. 아, 그자. 에이씨. 그리고 다 어디 갔어? 엄마 밥 드려?
아니, 밥 안 먹어. 엄마 올 때 밥 먹었어. 너나 먹어.
얘네 애들은 뭐 없지 않아?
밥이 모자라냐? 밥이 여기 하나 있잖아. 여기 남아 있는 거.
야, 기존에 술랑 따지는 게 삐져가지고 꺼져갔잖아.
아니 아니 나 이거 이거 몰라.
잘라 먹자.
내일은 고사리를 뜯으러 갈 거예요. 길복이는 경호실장으로서
뱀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.
뱀을로부터 인간들을 지키는 경호실장 역할을 맡고
뱀잡이, 뱀잡이.
길복이가 아주 뱀 귀신이거든.
내일 한 마리 잡아보면 어떡하지? 아니면 자기가 알아서 잘 처리하게.
응. 오고 공부해줘야 돼. 뱀들 아마 도망갈 거야. 길복이 무서워서.
음, 맞아. <laughs> 길복이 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잖아.
이제 아, 나 이제 이렇게 가도 안 무네.
그러니까.
가자, 가자. 아이고, 그거 또 물 거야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
똥땅똥땅 걷는 거 봐. <laughs> 그지?